오늘 해볼 게임 포탈 투. 원은 깼죠? 어디지? 음, 모르겠는데? 저 너머로 가야 되나? 안 되는데? 아, 밑으로 떨어지는 게 있을까? 없는데 바닥에는? 여긴 되나? 아, 여기가 되네. 여기다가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왜 안 되지? 일단 여기 위에서 이렇게 퉁 튀어나가는 건 맞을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퉁 튀게 만드냐인데, 여기랑 여건가? 아이, 모르겠어. 어? 젠장. 바보짓 하고 있었구만.
It's just a data point. If it makes you feel any better, science is now valid by myself.
와, 이 패드립을 쳐? 너 밴. 자, 보세요. 여기서 띵, 똥, 땅이거든요. 여기 만들어 놓고 가자. 오케이. 하나라도 해놓으면 편할 거예요. 오케이, 됐다. 이건, 이건 무조건 통과다. 통과되죠? 어, 여기. 오케이. 깔끔했다. 저기는 어떻게 갈까요, 그럼? 저거다. 한번 봅시다. 여기서 떨어뜨리면 되나? 자, 오케이. 어? 저기로 어떻게 보내지, 그러면? 아, 여기 있구나. 간단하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툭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통, 탕, 똥, 빵 해가지고 여기 퉁, 쏙! 이렇게 쏙. 아하.
These bridges are made from natural light that I pump in from the surface.
어. 오.
If you rubbed your cheek,
이거 될 것 같아. 어, 되지, 되지. 물에는 왠지 빠져서 죽을 것 같고. 아, 돌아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그쵸. 여기에다가 이렇게 쏘면, 오케이. 아, 여기다. 여기에서 쭉 간 다음에 길이 있을 거예요. 답을 찾았어. 자, 좋았어. 다음은 여기. 짜잔. 그 다음은 여기. 타라. 하. 오케이. 아, 쉽네. 어? 여기 익숙한데? 아하, 이거죠. 아하. 왠지 익숙하다 했어. 톡. 두 번째에도 이렇게 해서 톡.
pretty.
T is completely operational again.
음. 아. 음. 음. 오케이. 다음은 이렇게. 자, 저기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툭 떨어지는 걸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올라갔었죠. 그쵸? 어, 오케이. 저기 해두고, 일단 길이 여기가 맞을까요? 길 아닐 것 같은데? 잘 떨어질 각을 찾자. 맞나 보네요. 업! 저기? 또 뾰인가? 여기 문이 열릴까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어러커럼. 아, 저기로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만들어 놓고 다시 내려갑시다. 맞겠지? 자, 주황색을 만들면 돼요. 떨어질 거. 주황색 발판으로 만들면 돼요. 주황색으로. 주황색 구멍으로 들어가야지 이제 펑 하고 나가는 거죠. 높은 데서 떨어져야 돼요. 근데 난 내려가고 있는데? 어, 이거. 주황색으로 하면 펑 하고 티 나갈 수가 있긴 해요. 근데 음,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있는데? 올라가봐. 나 저기로 떨어져야 되는데? 중간에 내릴 수가 있나 혹시? 비밀 공간이 있을지도 몰라요. 어? 아닌가? 방금 일 층 아래, 한 층 아래, 한 층 아래, 한 층 아래 한번 가볼게요. 여기다. 오케이. 저건 뭐지? 내리막 달리기 하면 더 빨라지나 뭐? 아, 저게 있구나. 눌러봅시다. 이게 뭔지. 오, 빨라진다. 오, 빨라져요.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죠? 어, 여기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 그래, 갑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뭘까요, 지금? 여긴 파란색이 돼야지.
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보죠. 음, 이게 내가 원한 거야. 그럼 다시 파란색을 칠해야겠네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어, 통통 뛰면 짜잔! 이게 월석인가? 자, 제일 어려운 시간입니다. 길 찾기. 이거를, 이게 아마 이렇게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어디인가? 어, 요런 식으로다가, 오, 다른 데를 칠할 수가 있어요. 내가 방향을 다르게 하면 그쪽 방향으로 가네. 제가 보는 방향을 칠하네요. 이렇게 가지. 음. 이걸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가 세 개 방만 더하면 아마 저는 갈지도 모르겠네요. 얘네들을 어떻게 처리할까? 요호. 아, 아니 아직 모르겠어. 빨아들이게 되는 거죠 지금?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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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자, 자하. 아, find. 아, find it. 아, 초가 있네. 해서 잠깐 여기 내가 뛰어, 뛸 수 있을 만큼 해두고 저 가서 저거 눌러야 돼. 눌러! 됐어. 이거를 저기로 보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여기 이렇게 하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그래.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갔을 때 이거를 이거야. 이거죠. 이거야. 한번 터치는 걸 한번 볼까요? 네, 별게 없네요. 우리는 무슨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가 방금 본 거기로 가야 될까요? 우리는 무조건 여기에서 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일단 여기에 이렇게 이런 마-, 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마 조금 높은 곳에 떨어져서 이렇게 퐁 해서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닐까 지금 생각을 해봤고요. 아, 그러네요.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달려서 가면 위로 높게 점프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Well, well, well. 육 분 남았대요. 딱 보니까 이걸 부숴야 되겠죠? 제가 부숴줄 것 같아. 멍청하니까.
음, 오케이, I can. 미안해, 내가, 아, 저거구나. 삼 분. 어떻게 끼워? 저기야? 오케이. 다음. 오케이.
Quick, what's the situation? Oh, hey, hiya, pretty lady. Name's Rick. Uh, situation's pretty designed for danger.
어떻게 가지?
Why don't you go ahead and have yourself a little lady break, and I'll just take it from here. Here, stand behind me. Yeah, just like that. Just like you're doing. Here.
어렵구만.
Man, that clock is...
됐다. 어떻게 뚫을까요? 이 중간으로.
He has a little accident, hasn't he? Falls off his
뒤구나. 뒤가 약점이구나. 새끼.
responsibility of running the place, you conveniently decide to run when I need you the most. I bet there isn't even a problem with the facility.
됐다!
Do not press that button.
어디 있는데? 아. 엽?
Five! Booby trap the stalemate button.
어.
Are you still alive? You are joking. You have got to be kidding me. Well, I'm still in control, and I have no idea how to fix Oh, to play bloody cat.
아니, 이게 무슨, 생각보다 똑똑한데? 다리다. 오! 그래. 맞아. 월석이라고 했잖아요. 월석에 중독돼가지고 걔가 아팠잖아. 장, 누군지 모르지. 이름은 기억이 안 나지만.
Ah, let go! Let go! I'm still connected! I can pull myself in! I can still fix this!
I already fixed it, and you are not coming back.
Oh no! Change of plans! Hold on to me! Tighter! Ah! Grab me! Grab me! Grab me! Grab me!
나는, 나는, 아, 난 잡아줬어. 유후! 살았다. 어떻게 살아있는지는, 오. 글라도스 얼굴. 막 공기 들어오니까 숨 쉴 수 있죠. 그거는 한번 창문 열고 숨 쉬어보세요. 힘들어요.
Oh, thank God, you're all right.
차 타고 갈 때.
You know, being Caroline taught me a valuable lesson.
음, 캐롤린.
I thought you were my greatest enemy, but all along you were my best friend.
예, best friend, yo.
The surge of emotion that shot through me when I saved your life taught me an even more valuable lesson. Where Caroline lives in my brain.
음,
Caroline,
어?
Goodbye, Caroline. You know, deleting Caroline just now taught me a valuable lesson.
어?
The best solution to a problem is usually the easiest one.
설마 너도 배신이야?
And I'll be honest, killing him is hard.
그치? 난 못 죽여 너.
You know what my days used to be like? I just tested. Nobody murdered me, or put me in a potato, or fed me to birds. I had a pretty good life.
어?
And then you showed up, you dangerous mute lunatic. So you know what? You win.
예.
Go.
윈!
<laughs> It's been fun. Don't come back.